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그동안 배웠던 것을 복습하는 기회를 갖겠습니다. 1번. 제인은 요리를 좋아하는 소녀이다. 우리말은 이렇죠. 요거를 영어로 옮기면 제인은 요리를 좋아하는 소녀이다. 이렇게 순서가 바뀝니다. 그럴 때 여기에 관계대명사를 쓰는데 이 빈칸에 들어갈 관계대명사가 무엇이냐면 요 꾸밈을 받는 선행사가 일단 사람이고요. 여기에 들어갈 의미는 제인은 소녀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요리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자, 거기에 해당하는 말이 바로 요거죠. 그래서 여기는 주격관계대명사 who가 들어갑니다. 다음 2번. 탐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소년이다. 영어로는요. 탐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소년입니다. 꾸밈을 받는 이 선행사가 사람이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의미는 탐은 소년입니다. 그런데 그를 나는 가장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를 따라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이 들어가죠. 다음 3번. 나는 이름이 데이빗인 소년을 안다. 영어는 나는 이름이 데이빗인 소년을 압니다. 자, 꾸밈을 받는 말이 소년이라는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요 빈칸에 들어갈 의미는 나는 한 소년을 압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은 데이빗입니다. 그런데 그의 따라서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가 필요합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관계대명사는 전부 다 해석이 안 되죠. 자, 여기서 또 다른 관계대명사가 하나 추가가 됩니다.
who라는 관계대명사 대신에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를 써도 되고요. Whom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신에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를 써도 됩니다. 그러나 whose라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대신에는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를 쓸 수가 없습니다. 요 점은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따라서 여기에 나와 있는 각각의 that은 해석이 안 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나중에 다른 that과 구별을 할 테니까 미리 이거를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나는 아주 빠르게 달리는 개를 가지고 있다. 영어로 쓰면은요. 나는 매우 빠르게 달리는 개 한 마리가 있다. 꾸밈을 받는 말이 동물 혹은 사물일 경우에는 which나 whose 혹은 of which를 쓰는 거죠. 그런데 여기 들어갈 의미는 나는 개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녀석은 매우 빨리 달린다. 그런데 그것은 이라는 주격관계대명사 which가 필요합니다. 다음 2번. 이것은 내가 어제 샀던 연필이다. 영어로 쓰면은요. 이것은 내가 어저께 샀던 연필이다. 꾸밈을 받는 말이 사물일 경우 which나 whose 이러한 관계대명사를 쓰게 되는데요. 요 빈칸에 들어갈 의미는 이것은 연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나는 어저께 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따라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를 써줘야 되죠. 1번의 which와 2번의 which는 스펠링은 똑같지만 서로 하는 역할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라는 주격 관계대명사, 그런데 그것을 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분명히 역할이 다르고요. 따라서 이 두 개의 역할을 물어보는 문제가 시험으로 출제가 됩니다. 다음 3번.
나는 지붕이 빨간 집을 가지고 있다. 요거를 영어로 쓰면 나는 지붕이 빨간 집을 가지고 있다. 오른쪽 문장도요. 나는 지붕이 빨간 집을 가지고 있다. 둘 다 똑같죠? 그러나 여기에는 정관사 the가 없고 여기는 정관사 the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일단 의미를 파악하면은요. 나는 집이 한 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의 지붕은 빨갛습니다. 그런데 그것의라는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필요한데요. 정관사가 없을 때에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 정관사 the가 있을 때에는 of which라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써줘야 되죠. 여기에 있는 모든 관계대명사는 똑같이 우리말로는 해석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대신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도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2번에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신에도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3번에 소유격 관계대명사일 때에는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아까 관계대명사로 쓰이는 that을 공부했었죠. 그러면 1번서부터 6번까지 6개의 문장에 각각 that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that에 구별하는 문제가 학교 시험에서 자주 등장을 하게 됩니다. 1번서부터 보시죠. 1번의 that은 저것은 나의 집이다 라고 분명히 해석이 되는 단어입니다. 2번의 that은요. 저 집은 나의 것이다. 저라고 해석이 되죠. 이럴 때 1번과 2번은 1번은 저것이라는 지시대명사가 되고요. 2번의 that은 저 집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지시 형용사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에 3번과 4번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매우 재미있는 책입니다. 4번. 나는 그가 나를 위해 사준 책 한 권이 있습니다. 3번과 4번에서의 that은 뒤에 말이 앞에 말을 꾸며준다라는 표시이지만 우리말로는 해석이 안 됩니다. 바로 3번과 4번에 있는 that이 관계대명사입니다. 다음 5번과 6번을 보겠습니다. 5번. 나는 생각합니다. 그는 정직하다 고. 여기서 요 that이 고라고 우리말로 해석이 되죠. 6번. 나는 그가 부자라는 것을 안다. 이런 식으로 5번과 6번에서는 고 혹은 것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럴 때 이 여기서의 that은 접속사로 쓰인 that입니다. 시험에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3번과 4번, 그 다음에 5번과 6번 관계대명사와 접속사를 구별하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제일 우선적으로 이 that들이 해석이 되느냐 안 되느냐로 구별을 할 수가 있고요. 나중에는 문장 구조상으로도 구별이 가능하지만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